북한산 일출 산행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선사 출발이에요. 일출 시간은 오전 6시 33분. 지금 처음 시작했을 때는 완전 칠흑 같은 어둠이었는데 지금 거의 3분 만에 조금 밝아졌어요. 동이 트는 건 진짜 한순간인가 봐요. 15분 만에 하루재 도착. 15분 만이면 완전 잘 온 건가? 요즘 일출이랑 일몰 진짜 너무 예쁜 거 알죠? 새벽에 딱 눈을 떴는데 아, 북한산 너무 가고 싶다 하면서 일어나가지고 지금 출발했어요. 하루재를 이렇게 금방 온 걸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최단 코스 도선사로 출발을 했고요. <laughs> 하루재까지 웜업으로 몸 좀 따끈따끈 데피면 평탄한 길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회복을 살짝 하면서 갔다가 이제 쭉 올라가면 돼요. 제가 거의 다 떴어요. 지금 6시 30분이고 일출 시간이 6시 33분인데 지금 그냥 아무런 여명도 없고 그냥 밝아요. <laughs> 그냥 밝기만 해. <laughs> 일출은 못 볼 것 같아서 그냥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예쁜 일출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매우 아쉽구만요. 올라오다 보면 계단이 나오죠. 여러분 저 이 계단 안 쉬고 두 칸씩 올라갈 수 있다요? 도전! 9, 10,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진짜 개힘들. 아, 70 몇 개야? 75개? 어쨌든 대박이죠. 원래 여기까지 와가지고 일출을 보려고 했거든요. 풍경이 엄청 좋아요. 근데 진짜 너무 흐려. 너무 흐려, 너무 흐려. 일출 절대 없어. 근데 하늘은 예쁘다.
제가 저번에 그 예빈산에서 그 쓰레기 온 이후로 그 약간 그런 게 생겼어요. 이런 쓰레기들 보면 못 참겠어. 너무 줍고 싶어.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 가방 같은 걸 잘 안 매가지고 솔직히 무시하고 싶거든요. 담을 봉지가 없어가지고. 그 아까 올라오면서 한 두세 개는 더 봤어요. 아니 왜. 근데 진짜, 진짜 무시하고 싶거든요. 진짜 정말로. 정말 나쁜 마음으로 정말 무시하고 싶은데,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줍고 싶어요. 그 너무 줍고 싶은 마음이 너무 지배적이야. 그래서 내려갈 때 줍기로 마음을 먹었어. 이제 앞으로 봉지 같은 거 조그만 거 하나 챙겨야겠어. 여러분 근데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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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나긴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왔어요. 지금 단풍이 살짝 들고 있는 것 같아. 이번 여름 진짜 길고 진짜 많이 더웠다. 그쵸? 아, 진짜 너무 너무 더웠어요. 근데 진짜 갑자기 하루 만에 날씨가 슉 하고 바뀌었던 것 같거든요. 이제 약간 기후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기후가 많이 바뀐 것도 이제 좀 받아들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한 이유는 <laughs> 제가 옷을 두 개를 껴입었다고 말하고 싶어가지고 이 얘기를 했어요. <laughs> 하나는 뭐냐면 짜잔! <laughs> 곧 트랜스 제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트랜스 제주 많이 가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기념으로 한번 <laughs> 입어봤어요. <laughs> 저 50K 완주자라고요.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직 그 기억이 미화가 되지 않았어요. 아직도 너무 힘들어. <laughs> 거기 그때 생각만 하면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로. 아, 근데 심지어 이번에는 산을 한 번 더 타더라고요, 마지막에. 근데 거리가 더 늘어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잘 갔다 오실 수 있어요? 화이팅! <laughs> 저 진짜 응원할게요. 저는 미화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신청하지 않았어요. <laughs> 몸을 조금 더 만들고 가려고요. 아, 진짜 이 몸으로 100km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약간 인생은 기니까 저는 진짜로 내년에 100km 갑니다. 진짜. 근데 저 이번 달에 거기 가요. OTT. 여러분 OTT라고 아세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On the Trail이라고 백패킹 하는 프로그램인가 봐요. 제가 울주를 진짜 너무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려고 그랬어요. 그냥 등산으로 종주하려고. 근데 그 백패킹에서 울주를 간다는 거예요. 어렵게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10월 넷째 주인가 토요일날 울주를 갑니다. 울주. 그러니까 가시는 분이 있다면 저 만난다면 꼭 인사해주세요. <laughs> 아, 하늘 진짜 예쁘다. 이제 여기를 지나면 쉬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진짜 다 왔어요. 거의 100군데 다 왔다고 볼 수 있죠. 짜잔! 여기서 되게 맛있는 것들 많이 먹죠. 쉬기도 하고 제 포토존에 있어요. 아이, 안녕. 아니 근데 엄청 더러워졌네. 예전보다 더 더러워진 것 같아요. 여기서 전 꼭 셀카를 찍습니다. 어? 여기 이 계단이 생긴 것 같아요. 어? 원래 이 길로 다녔던 것 같은데? 이거 생겼나? 오, 대박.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진짜 다 왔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면 딱 진짜 딱 암벽만 타면 돼요. 암벽만. 그래서 조금만 힘내면 됩니다. 아직도 해는 나오지 않았네요. 오늘 흐려요. 여러분 해가 나왔어요. 잉삐꼼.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돼요. 언제 봐도 너무 예뻐요. 오늘 확실히 흐리긴 한가 봐요. 구름이 많이 껴있네.
여러분, 태극기 하나는 진짜 너무 멋져요. 바람 불어서 쫙 펴져가지고 펄럭펄럭. 흐려도 끝까지 왔다. 원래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생겼어요, 이것도. 데크도 엄청 커진 것 같은데? 원래 이랬나? <laughs> 저는 이제 잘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저기 위에서는 진짜 그 구름이 너무 많이 꼈는데 여기 내려오니까 완전 맑아요. <laughs> 날씨 짱 좋아. 심지어 더워요, 더워. 소독하고 버린 거 보소. 대박이네. 가을가을하죠? 햇살이 너무 이쁘죠? 대박. 이게 가을 햇살인가? 너무 이쁘다. 저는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쓰레기도 되게 많이 주웠어요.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제 하산 완료했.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녕.